저 좀 보세요. 찍히고 있나요? 제대로?
네.
좀 잘 보이나? 일단 뱉는 거 좀 할게요. 뱉는 거는 그냥 뱉으면 돼요. 뱉을 때 약간의 이거 있죠. 그냥 한 번에 다 뱉지 말고 약간의 압력, 입술 좀 해서 조금씩 뱉으세요. 너무 오래 하면 시간 많이 끌잖아요. 그래서 적당히 이 정도 해볼까요? 시작. 아, 손. 시작. 안경 빼고, 안경 빼고. 시작. 그리고 숨 쉬고. 물 좀 마시고. 이게 왜 중요하냐면, 뱉고 나서 여기가 이제 말라요. 여기 장기능들이. 그러면 내가 물이라던가 뭔가를 안 마셔주잖아요. 그럼 내 몸이 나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, 너 왜 그래? <laughs> 너 왜 나를 자꾸 힘들게 만들어? 그리고 또 뭐든지 운동을 하잖아요. 처음에 운동을 헬스든 뭐든 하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날도 무리하게 하잖아요. 너 왜 그래? 너 나한테 왜 그래? 이런다. 근데 처음에는 간격을 좀 둬야 돼요. 하루 하면 또 하루 쉬고 또 다음날 하고 이런 식으로 간격을 좀 두고, 일주일 내내 운동하면 안 돼요. 노가다예요. 아셨죠? 한 달, 일주일에 몇 번 운동해요?
네. 일주일에 한 4번.
네 번도 많아. 네 번도 많아. 진짜 많아. 초반에는 세 번만 하세요. 왜 그러냐면 회복하는 시간을 좀 줘야 돼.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지나고 나서 네 번을 하세요. 많아. 공부도 해야 되고. <laughs>
격일로 그러면 하겠습니다. 격일로.
네, 그리고 일단은 상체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진짜로. 솔직히 바벨도 들면 안 돼, 지금은. 절대 안 돼.
그래요? 어제 팔 운동했는데.
왜 그러냐면 이게 여기가 본인 대사 힘들어요, 나중에. 지금 한 3개월만 저 믿고 하지 마세요. 그냥 스트레칭만 하세요. 그러면 돼. 다시 한번. 준비. 시작. 뱉을 때도 이래 돼요. 이래 돼요. 시작. 또 한 30초? 물도 좀 마시고.
제가 이 호흡 훈련할 때, 처음 할 때 서두르지 않는 게, 조금 서두르잖아요. 학생 정말 힘들어요. 진짜 조금 서두르니까 그냥 숨 못하겠다 그래요. <laughs> 너무 숨이 차니까. 그래서 제가 좀 여유를 갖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이거 약간 좀 열게요.
네.
다시 한번 뱉는 거. 준비. 시작. 이제 좀 한 1분 정도 숨 고르게 하고, 그러고 나서 뱉고 들이마시고 참고 뱉는 거 하고, 3회 하고, 이제 또 발성을 좀 할게요. 이렇게 뜨지 마, 무서워. <laughs> 이렇게 또.
그래서 집중할 때 표정이 좀, 예.
<laughs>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큰일 나요. <laughs> 유괴범이야, 유괴범. 납치범들 이런다고요. <laughs> 이런 거. 아, 알았어. 이러. 절대 하면 안 돼.
또 시그널이 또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?
근데 제가 그걸 보라고 하는 거는 공부 차원으로 보라는 거예요. 왜냐면 너무 안 봤다 하면 우리나라 배우들의 연기력에 어떤 지금 현재 스태프들의 장르에 부합하는 그 시스템들을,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시스템이 최고예요, 최고. 그러니까 넷플릭스 보면 알잖아요. 거의 한국 드라마잖아요.
맞아요.
넷플릭스 전 세계 드라마잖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채널인데 엄청난 거예요. 지금 거기에 이제 들어가야 돼요, 본인이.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면 <laughs> 원래 이래요. 이러면 그거는 되지가 않는 거야. 자기가 자기를 컨트롤해야 돼요.
요즘 들어서 뭘 볼 때나 표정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.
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자기가 중심을 잡아야 돼.
네.
내가 막 자기가 뭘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.
네.
오케이. 이제 뱉고 한번 모션 좀 따라 해볼까요? 살짝 해볼까요? 살짝 페이크요. 해보세요. 손을 조금 당겨볼까요? 그죠? 이 정도. 그렇죠. 그 숨 쉬어요. 편하게. 그렇죠. 그 상태에서 숨 쉬어. 이렇게. 그렇죠. 약간 허리 쪽으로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보세요. 그렇죠. 이 정도 왔잖아요. 그러면 이제 힘을 줘보세요. 그렇지. 여기 힘을. 여기를 하면서 힘을 주세요. 그지? 그죠? 졌죠? 오케이. 그러면 이제 한번 당기는 거 해볼까요? 힘 주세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시작. 하나, 시작. 하나. 아니, 본인 하지 마요. 그냥 하나, 둘, 셋. 뱉고. 손. 손. 내밀어. 커트. 요거. 다시. 이게 대사 칠 때 계속 이 대사 칠 때마다 예를 들어 어쩌고 저쩌고 참고 또 다음 참고 대사 치면 되게 깔끔하거든. 예를 들어서 과장님 참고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 깔끔하잖아요. 근데 중간에 숨을 쉰다. 과장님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 또 다른 개념이거든요. 왜냐면 다르다는 건 뭐냐면 뭔가 깔끔한 거랑 좀 다르게 뭔가 공간이 후 움직여져요. 응? 오케이. 오케이. 한 40초 숨 고르기 하고 다시 할게요. 다시 또 녹화를 또 눌렀다가.